전번 시간에 인과 동시에 대해서 어, 잠깐 말씀드렸습니다. 이번 시간은 그 어, 인과 그 자체가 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공하다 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흔히 어, 내가 살고 있는 음, 이 세상은 꿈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꿈은 우리가 밤에 잠을 잘 때 어, 꾸는 꿈은 꿈속에서는 생생하게 나와 이 세상이 있는 것처럼, 실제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어, 느껴지지만 꿈에서 깨어보면 꿈속의 나와 꿈속의 세상은 실제로 있는 겁니까? 실제로 있는 것 아니죠?
네.
그와 마찬가지로 어, 현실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이 현실 세계, 실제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현실 세계조차도 꿈과 같습니다. 그렇다면 어, 잠깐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해보자면 이 동그라미 이 자체를 이 세상으로 어, 보고 이, 에, 이 세상이 꿈과 같다라고 했는데 꿈속에서도 별이 있고 달도 있고 또 태양도 있고 하늘도 있고 하늘을 둥둥 떠가는 구름도 있고 또 나도 있고 나와 인연 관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여기에 현실 세계라고 하는 꿈속에 이렇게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데 꿈속에서는 나도 있고 나도 보이고 이 세상이 다 보이죠. 그와 똑같이 현실 세계가 꿈과 같다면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. 또 비춰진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꿈과 같다라고 하는 이 현실을 보고 아는 자는 누구입니까? 그것을 우리는 어, 뭐 어, 진아라고도 표현을 합니다.
꿈속에서도 그 꿈속을 보는 자가 있듯이 현실이라고 하는 이 현실도 이 어, 꿈과 같기에 나도 세상도 그대로 보고 아는 자가 있습니다. 그것을 우리는 진아라고도 표현도 하고 또 뭐, 어, 주시, 주시자 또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고 어, 있습니다만, 그런데 분명히 꿈속에서도 내가 있듯이 현실이라고 하는 이 꿈속에서도 내가 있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이 꿈속에서 내가 세상을 보고 듣고 느끼고 알고 있죠. 자, 그런데 이 현실조차도 꿈이라면 꿈속에 있는 나, 이 내가 보고 듣고 경험하는 일체는 바로 꿈이죠. 그래서 꿈속에서 어, 이 현실이라고 하는 꿈속에서 원인과 조건을 따지고 또 원인과 조건에 따른 결과를 또 예측도 하고 또 결과가 일어난 그 결과에 따라서 파동하고 만족하고 그렇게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현실이라고 하는 이, 이 꿈속에서 인과는 수없이 많은 원인과 조건에 따라서 결과로 드러나는 이 인과는 꿈과 같죠?
네.
자, 그렇다면은 <coughs> 그 원인에 해당하는 그 원인이 먼저 있고 결과가 나중에 드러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이 꿈이 그대로 공이죠. 실제로 있는 게 아니죠.
네.
꿈속에 있는 결과 또한 실제로 있는 게 아니죠.
네.
맞죠? 그래서 인과가 실제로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실제로 있는 것이 아니죠.
네.
그래서 인과 자체가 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공하다, 또 공하다 또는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렇지만 우리는 이 현상적으로 드러난 이 어, 몸을 나로, 실체적인 존재인 나로 생각하기 때문에 꿈인 줄 전혀 모릅니다.
잠자는 동안 꾸어지는 그 꿈속에서도 생생하게 느껴지지만 깨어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 먼저 일어난 시간조차도 꿈에서 깨어보면 없죠?
예.
어떠한 원인 조건에 따른 그 결과가 아무리 아름답고 또는 아무리 두렵고 공포스러워도 원인에 따라서 드러나는 그 나중에 드러나는 결과조차도 있는 겁니까? 없죠?
네.
그래서 이 인과 자체는 현실이라고 생각하는 이 현실조차도 꿈과 같다면 그 인과는 사실상 없는 겁니다. 몸을 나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마치 사실인 양 그 속에서 온갖 감정적인 느낌 그대로 느껴가면서 생생하게 현실을 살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뿐 사실은 시간조차도 사실상 공하기 때문에 특정한 시간의 전후가 있는 겁니까?
아니요.
실제하지 않죠?
네.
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인연생기 연생무 생무로 얘기를 했습니다. 이 생겨나는 모든 것들은 음? 인연에 따라서 생겨났지만 사실은 생겨난 모든 것은 무생이다라고 했습니다. 이 자체가 어, 이 흔히들 얘기하는 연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그 연기 자체가 비실체적 연기이기 때문에 꿈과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꿈속에서 드러나는 꿈과 같은 이 어, 현실이라고 하는 이 꿈속에서 드러나는 일체는 그대로 인연생기, 연생, 무생이기에 원인과 결과는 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공하다.
또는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진아라고 하는 이 진아는 현실이라고 하는 이 꿈과 같은 현실에서 완전히 깨어났을 때 꿈과 같은 이 세상을 진아라고 하는 모양 없는 물결 없는 고요의 바다, 그 안에 일체가 비추어 드러나서 그것을 보고 그냥 알 뿐입니다. 그것을 이름하여 현실이라고 하는 꿈에서 깨어난 자, 진아라고도 이름을 합니다. 그것을 또한 깨달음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그 깨달음이 음? 내가 깨어나야 깨달음을 깨달, 그 얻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, 그렇지만 그 바탕인 진아는 물결 없는 고요의 바다, 절대적인 침묵 또는 고요 자체인 그 진아는 본래부터 그냥 스스로 존재하는 것입니다. 그것을 이름하여 진아라고 이름하는 것입니다. 모두들 꿈과 같은 이 현실에서 깨어나 참나 또는 진아로서 정말 행복하게 삶을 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